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기아 타이거즈의 최근 중대 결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기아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영입 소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소식이 한국 프로야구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의 향후 전망은 어떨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2024 시즌 우승을 향한 대담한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팀은 최근 캠 알드레드와 작별을 고하고 메이저리그 경험이 풍부한 에릭 라우어를 영입하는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소식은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가장 주목받는 외국인 선수 영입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릭 라우어의 영입은 단순한 선수 교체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의 메이저리그 경력과 다양한 구종은 기아 타이거즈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라우어는 메이저리그에서 112경기에 선발 등판해 36승을 거두며 평균 자책점 4.30을 기록한 베테랑 투수입니다. 그의 경험과 기술은 기아의 선발 로테이션을 한층 강화할 것입니다. 라우어의 장점은 다양한 구종에 있습니다. 그는 포심 패스트볼, 커터, 슬라이더, 커브 등을 구사하며 특히 최근 2년간 슬라이더로 높은 삼진율을 기록했습니다. 비록 최근 속구 구속이 다소 떨어졌지만 그의 경험과 다양한 구종은 KBO 리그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번 결정은 팀의 우승 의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는 기아는 정규 시즌과 한국 시리즈 우승을 동시에 노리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안정적인 선발 로테이션이 필수적입니다. 제임스 네일과 양현종이 원투 펀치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이의리와 윤영철의 부상으로 인한 공백을 메우기 위해 라우어의 영입은 불가피한 선택이었습니다. 라우어의 합류로 기아의 선발진은 한층 더 강화될 전망입니다. 그는 제임스 네일과 함께 기아의 선발 로테이션을 이끌며 팀의 우승 도전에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좌완 투수로서 우타자 상대 능력이 뛰어난 점은 기아에게 큰 이점이 될 것입니다. 물론 라우어의 영입에도 우려의 시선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메이저리그에서의 성적 하락과 구속 저하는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KBO 리그의 특성과 라우어의 풍부한 경험을 고려하면 그가 기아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은 충분해 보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번 결정은 단순한 선수 교체를 넘어 팀의 미래를 걸은 전략적 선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라우어의 영입은 기아가 올 시즌 우승에 얼마나 진심인지를 보여주는 증거이며 한국 프로야구 팬들에게는 또 다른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기아 타이거즈와 에릭 라우어가 만들어낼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그들이 함께 이뤄낼 성과와 KBO 리그에 미칠 영향을 지켜보는 것도 매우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기아의 우승 도전과 라우어의 활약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우리 모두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에릭 라우어의 기아 타이거즈 합류는 단순히 한 선수의 이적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기아 구단의 우승에 대한 강한 의지와 과감한 투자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라우어의 영입은 KBO 리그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먼저 라우어의 메이저리그 경력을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2018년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에서 데뷔해 23경기에 선발로 등판하며 6승 7패, 평균 자책점 4.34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신인 투수로서는 준수한 성적이었습니다. 이어진 2019년 시즌에는 30경기에 등판해 8승 10패, 평균 자책점 4.45를 기록하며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라우어의 진가는 2022년 시즌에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이에 그는 29경기에 등판해 158.2이닝을 소화하며 11승 7패, 평균 자책점 3.69라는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이는 그의 메이저리그 커리어 중 가장 빛나는 시즌이었으며 선발 투수로서의 잠재력을 충분히 보여준 해였습니다. 하지만 2023년 시즌은 라우어에게 힘든 시기였습니다. 성적이 다소 하락하며 빅리그 로스터에서 제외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험 역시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었을 것입니다. KBO 리그에서의 새로운 도전은 라우어에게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라우어의 장점 중 하나는 다양한 구종을 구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의 레퍼토리에는 포심 패스트볼, 커터, 슬라이더, 커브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슬라이더는 최근 2년간 높은 삼진율을 기록하며 그의 주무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구종은 KBO 리그의 타자들을 상대로 큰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물론 라우어의 영입에 대한 우려의 시선도 존재합니다. 최근 그의 패스트볼 구속이 다소 떨어진 점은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2022년 93.3마일이었던 그의 최고 구속이 2023년에는 90.8마일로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KBO 리그의 특성상 구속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오히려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다양한 변화구를 통한 전략적인 피칭이 더욱 중요할 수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입장에서 라우어의 영입은 매우 시의적절한 결정으로 보입니다. 현재 기아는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선발 로테이션의 불안정성이 우승을 향한 걸림돌이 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의리와 윤영철의 부상으로 인한 공백은 팀에 큰 부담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라우어의 합류는 팀의 선발진의 안정감을 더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라우어의 영입은 기아의 외국인 선수 운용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의 외국인 투수 소사와 함께 라우어가 원투 펀치를 형성한다면 기아의 선발진은 리그 최고 수준으로 올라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팀의 우승 가능성을 한층 더 높여줄 것입니다. 라우어의 영입이 KBO 리그 전체에 미칠 영향도 주목할 만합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충분한 경험을 쌓은 선수의 영입은 리그의 전반적인 수준을 끌어올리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다른 팀들도 외국인 선수 영입에 있어 더욱 공격적인 투자를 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팬들의 입장에서도 라우어의 영입은 매우 흥미로운 뉴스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했던 선수의 경기를 직접 볼 수 있다는 것은 큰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라우어의 다양한 구종과 전략적인 피칭은 야구 팬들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러나 라우어의 성공적인 적응을 위해서는 팀과 팬들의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리그에 적응하는 데에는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초반에 어려움을 겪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그를 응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아 구단도 라우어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세심한 케어를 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에릭 라우어의 기아 타이거즈 영입은 한국 프로야구 역사의 한 획을 그을 만한 사건입니다. 이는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 기아의 우승에 대한 열망과 한국 프로야구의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라우어가 KBO 리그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가 어떤 성과를 이룰지 앞으로 더욱 기대가 됩니다. 야구팬 여러분, 이번 시즌 기아 타이거즈와 에릭 라우어의 활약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들의 도전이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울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KBO 리그의 흥미진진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롭고 깊이 있는 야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